안녕하세요, 케이공조입니다. 오늘은 나우이엘 산업용 이동식 에어컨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산업용 이동식 에어컨은 일명 코끼리 에어컨이라고 불리는데요. 산업 현장이나 공장 등 전체 냉방이 불가능한 장소에서 사용이 가능한 이동식 에어컨입니다. 나우이엘 이동식 에어컨의 장점은 전 모델은 국내에서 생산하였기 때문에 믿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한 산업용 이동식 에어컨의 경우 실내 온도가 사십 도 이상인 고온에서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냉방 능력이 감소하면 안됩니다. 나우이엘 이동식 에어컨은 증발기와 농축기에 팬 모터를 각각 장착하여 실내 온도가 사십오 도인 고온에서도 강력한 냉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냉방 기능뿐만 아니라 국내 유일 제습기 기능을 탑재하여 에어컨으로 사용하지 않을 시에 제습기로 사용하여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장소는 공장이나 창고, 야외 행사장, 카센터, 급식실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나우이엘 이동식 에어컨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동식 에어컨은 냉풍이 나오는 코끼리 코의 개수에 따라서 일 구, 이 구, 삼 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배수 방법에 따라서 물통형, 자연 배수형, 자동 배수형으로 구분되어집니다. 물통형의 경우 에어컨의 농축수는 물통으로 받아지게 됩니다. 물이 가득 차게 되면 물통을 비워주시면 됩니다. 물통의 용량은 총 이십 리터가 되겠습니다. 자연 배수의 경우 농축수가 배수 호스를 타고 바로 배출되는 형태로 물방울의 힘으로 나가기 때문에 배수 호스의 길이는 최대 일 미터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자동 배수형은 에어컨에 내장되어 있는 배수 펌프의 힘으로 농축수가 배출이 되며 연결 커넥터에 배수 호스를 연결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이동식 에어컨의 토출 덕트는 이렇게 상하 좌우로 구부러지며 기본 길이는 영 점 오 미터입니다. 만약에 이동식 에어컨과 작업장의 거리가 멀리 있다면 연장하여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 길이는 최대 구 미터까지 연장 사용 가능합니다.
이동식 에어컨의 소비 전력은 단상 이백이십으로 벽 콘센트에 꼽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동식 에어컨은 에어컨 본체와 기본 덕트 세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품을 개봉하게 되면 이렇게 제품 설명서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 사용 설명서는 꼭 읽어봐 주세요. 토출 덕트는 일명 코끼리 코라고도 말을 합니다. 토출 덕트에는 댐퍼가 장착이 되어 있어 풍량을 조절하게 됩니다. 토출 덕트를 조립 시 풍량 조절 버튼이 위로 가게 향하여 조립을 합니다. 이후 배기 챔버는 상부에 더운 바람이 나오는 배기팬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풍량 조절 버튼의 세기는 약, 중, 강으로 조절이 가능하며 사용하실 때는 꾹 누르신 다음에 원하는 바람의 세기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토출 덕트와 배기 챔버까지 연결을 하였다면 이동식 에어컨의 설치는 끝입니다.
이동식 에어컨은 중국산인가요?
나우이엘 이동식 에어컨의 전 모델은 대한민국에서 직접 생산하는 Made in Korea입니다.
에어컨의 배수는 어떻게 하나요?
이동식 에어컨의 배수 방법은 물통형, 자연 배수형, 자동 배수형이 있고 사용 환경에 따라서 적절하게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물통의 크기는 어떻게 되나요?
이동식 에어컨의 물통은 총 이십 리터의 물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현장은 삼십오 도 이상인데 사용 가능할까요?
네, 사용이 가능합니다. 나우이엘 에어컨은 응축기와 증발기에 각각의 팬 모터를 장착하여 사십 도가 넘는 작업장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에어컨입니다.
사무실에서도 사용이 가능할까요?
이동식 에어컨의 경우 전체 냉방이 아닌 집중, 부분 냉방을 위해 사용하는 에어컨으로 사무실보다는 물류창고, 공장, 카센터, 급식실 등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폭염으로부터 산업 현장을 지켜줄 안전지킴이 나우이엘 이동식 에어컨이 최고입니다.